이마트에서 신기한 제품이 하나 출시가 되었어요. 바로 요거 그레잇 포터블 스크린이라는 건데요. 광고 문구도 재밌죠? 스마트폰보다 크고 태블릿보다 강력하고 TV보다 똑똑하다. 이게 광고 문구인데요. 과연 실제로도 그런지 제가 직접 사용해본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스펙부터 간단히 보죠. 화면 사이즈는 24.5인치 크기이며 해상도는 FHD입니다. 요즘 FHD라고 하면 살짝 선입견부터 갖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화면 사이즈가 24.5인치면 FHD가 적당합니다. 결국 제일 궁금한 건 사이즈와 화질이잖아요. 일단 제가 비교하고 있는 건 최고의 디스플레이라고 불리우는 LG 42인치 OLED 디스플레이고요. 그레잇은 24.5인치의 FHD 해상도입니다. 해상도 차이가 좀 나긴 나요. 근데 그것도 이렇게 시청거리가 엄청 가까울 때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요. 시청거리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 둘 차이는 크진 않습니다. 물론 화면 사이즈가 이렇게 크면 클수록 FHD 해상도가 더 티가 나겠죠. PPI가 낮아지니까 당연히 흐릿하게 보입니다. 근데 24.5인치에서는 FHD도 굉장히 괜찮은 화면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화면 밝기 일반 TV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 보인다고 보시면 되고, 반사율도 일반 TV와 비슷하죠. 지금 비슷한 각도로 놓았는데 LG의 OLED도 반사 방지 코팅 이런 건 없어서 둘 다 비슷한 반사율을 보여주고, 색재현율이나 뭐 이런 부분들도 OLED보다 못하지만 충분히 괜찮은 디스플레이를 사용했습니다. 사이즈도 뭐 물론 크면 좋죠. 근데 얘는 이동하기 힘들잖아요. 24.5인치 이동하기에 굉장히 알맞은 사이즈입니다. 휴대성, 화면 크기 뭐 딱 적절한 포인트를 잡아서 이렇게 출시한 것 같아요. 배터리 용량까지 다 따진 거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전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게는 4.58kg, 휴대성이 좋은 편이죠. 뒤쪽에 아주 튼튼한 스탠드가 있어서 이런 것까지 포함됐다고 생각하면 상당히 괜찮은 무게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 위쪽을 보면 이게 손잡이거든요. 이것도 요물입니다. 짐을 많이 옮겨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립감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제 옆쪽 고무 패킹을 열면 충전 단자와 C타입 단자 두 개가 존재를 합니다. 일단 OS 자체가 안드로이드 14 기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OS가 이렇게 작동이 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외부 기기를 연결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유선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전원을 누르면 화면이 나와요. 뭐 이렇게 컨트롤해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 이 앱을 통해서 PC랑 연결도 가능하고 스마트폰 같은 것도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별도의 앱이 있어서 QR을 통해서 또 인식도 가능해요. 아무래도 무선은 반응이 살짝 느리긴 하지만 뭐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게 닌텐도 같은 USB-C 단자를 지원하지 않는 제품도 있죠. 그런 거는 뭐 별도의 앱이나 캡처보드 이런 걸 사용해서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괜찮게 나왔죠. 디자인도 저는 무난하다고 생각이 되고, 뒤쪽에 이런 패브릭 마감이라든지 물리 버튼, 고무 패킹, 정전식 팬까지 모든 구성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스펙은 충분히 잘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사용해보면 좋았던 부분들이 꽤 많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좋았던 부분은 활용성이 좋아요. 24인치 거대한 디스플레이인데도 불구하고 단순 스마트 TV OS가 아닌 안드로이드 14 OS가 탑재되어 있어서 다양한 OTT는 물론이고 안드로이드 기반의 앱들, 게임들도 구동이 가능했습니다. 막 성능이 엄청 우수한 편은 아니라서 게임용까지는 오바지만 그래도 마이크도 탑재되어 있어서 제미나이, 챗GPT 같은 AI 사용할 때도 편했고요. 상단에 800만 화소 카메라도 탑재되어 있어서 아이들 수업용으로도 활용이 가능해요. 디테일하게 물리 버튼으로 이렇게 카메라를 가릴 수 있는 것도 좋은 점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제가 써보면서 느낀 게 이건 스마트 TV, 포터블 스크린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큰 안드로이드 태블릿에 가까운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 사양들도 꽤나 괜찮아요. 일단 램 용량이 8기가입니다. 스토리지도 128기가죠. 그래서 웬만한 영화, 넷플릭스 오프라인 저장 이런 것도 많이 많이 해둘 수 있고요. 인터넷이 없는 공간에서 쓰기에도 괜찮다고 보시면 되겠죠. 램 용량도 높으니까 멀티태스킹도 잘 되고 터치 반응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활용성이 참 좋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장점은 배터리 성능인데요. 이게 스펙상 6시간 간다고 나와 있거든요. 실제로 테스트 해보면 더 오래 갑니다. 중요한 배터리 테스트를 해볼게요. 배터리는 지금 100%까지 채워진 상태입니다. 오전 10시 다 돼가죠. 네, 10시부터 시작한 걸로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
오늘은 아이폰 에어의
화면 밝기는 자동입니다. 자, 테스트가 너무 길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오후 5시 20분. 와, 정말 오래 했죠. 네, 배터리 한번 볼까요? 짜잔, 22% 남았습니다. 세 번째로 좋았던 부분은 이런 포터블 스크린들이 스피커가 안 좋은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근데 이 그레잇 포터블은 스피커가 매우 좋습니다. 사운드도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죠? 제가 들려드릴게요. 일단 최대 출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시면 좋겠죠. 그레잇입니다. 굉장히 크죠? 반대로 아이패드. 그리고 스테레오 시스템이다 보니까 양쪽에서 소리 들리는 것도 괜찮고 스피커 방향이 뒤쪽이라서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충분한 출력으로 그걸 뚫고 나옵니다. 그리고 저음도 좋죠. 7W짜리 우퍼 한 쌍이 들어가 있어서 저음도 좋고 3W 트위터 시스템이라서 고음, 중음 이런 부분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야외에서도 많이 쓸 수 있는 제품이잖아요. 야외에서는 출력이 좀 작으면 답답할 수 있는데 출력도 충분하더라고요. 캠핑장이나 피크닉 가서 쓰실 분들은 볼륨을 낮추셔야 될 거예요. 남한테 피해 안 가는 선에서 캠핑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네 번째 장점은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 이마트에서 판매하는 제품이다 보니 접근성이 좋아요. 실제로 보고 구매가 가능하고요.
또 AS도 쉽겠죠. 생각보다 이런 제품들 AS 잘 되는 제품이 없는데 집 근처에서 아주 쉽게 AS가 가능하다는 점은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밖에도 요즘은 뭐 자취하시는 분들이 TV 따로 안 사고 이런 포터블 스크린으로 TV를 대체하는 경우 많잖아요. 태블릿 사기에도 굉장히 비싼데 가격대를 생각하면 태블릿 대신 TV 대용으로 쓰기에도 너무 좋은 사이즈입니다. 뒤쪽에 배사홀도 있어서 뭐 스탠드에 달아서 쓸 수도 있고 뭐 들고 다니면서 쓸 수도 있고 정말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했고요. 그나마 단점이 있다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뭐 리모컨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tvOS가 아니잖아요. 리모컨이란 게 TV에 적합하게 만들어진 제품이다 보니까 화면 전환이라든지 이런 게 최적화가 조금 덜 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커서 버튼으로 컨트롤 하시던지 아니면 터치로 컨트롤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이걸 모두 종합해서 이제 결론을 내보죠. 이마트가 출시한 그레잇 포터블 스크린은 40만원 후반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격대는 충분히 괜찮은 것 같고요. 스펙과 활용성은 앞서도 말했듯 좋았고 이마트라는 믿을 만한 브랜드에서 판매한다는 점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영상을 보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실물 한번 보고 결정하면 되니까 근처에 있는 이마트 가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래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봐요. 똥바.